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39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이 좀 길기 때문에 약간 빠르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사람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 3주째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오늘도 정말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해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고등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은 어떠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 라고 누군가 질문을 한다면 아마 여러 가지 다양한 대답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각자가 꿈꾸고 원하는 자기만의 삶이 다들 하나쯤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누군가 당신은 성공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실패한 삶을 살고 싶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아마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로 정해질 것 같습니다. 모두가 다 뭐라고 대답할까요? 그렇죠. 모두가 다 성공한 삶을 살고 싶다고 그렇게 대답을 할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치고 어느 누구 하나 실패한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욕구라는 게 있기 때문에 자기가 정한 꿈이라던가 어떤 그 목표를 다들 이루고 싶어 하거든요. 그 꿈이나 목표가 뭐 크든 작든 그것과는 별개로 사람들은 그것을 이루고 싶어 하고 그것들을 전부 다 이루어냈을 때 우리는 보통 성공했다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곤 해요. 물론 요즘에는 이제 그 성공이라는 의미가 조금 퇴색되어 버려서 뭔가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거나 또는 높은 위치에 오르게 되었을 때만 이 성공했다라는 말을 사용하곤 하는데, 어찌됐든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 성공한 삶을 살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을 보면 바로 이렇게 성공한 삶을 살았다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 나오게 됩니다. 그게 누굴까요? 네, 바로 요셉이죠. 그럼 요셉의 삶이 왜 성공한 삶이냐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에 반복되고 있는 한 표현 때문인데요. 바로 형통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오늘 본문 2절과 3절 그리고 마지막 절인 23절을 보면 요셉을 가리켜서 형통한 자 또는 형통하다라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형통한이라는 이 말이 바로 성공한, 번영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실제로 영어 성경으로도 이 부분을 보면 이 성공한이라는 단어를 successful이라고 번역해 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이 요셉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면 될 것 같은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요셉의 삶을 보면 전혀 성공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아멘. 여러분, 현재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와 있는 상태입니다. 왜 그런지는 다들 아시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요셉을 평소 미워했던 형들이 아버지 야곱 몰래 이 요셉을 붙잡아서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렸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아버지 야곱에게는 이제 피 묻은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보여주면서 그가 마치 짐승에게 잡아먹힌 것처럼 그렇게 거짓말을 또 했고요. 그렇게 해서 노예로 팔려온 요셉은 이제 애굽 땅까지 오게 된 건데, 그곳에서 애굽왕 바로의 친위대장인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 보통 이렇게 노예로 팔려오게 되면 정말 그냥 꾸준히만 평생 하다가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허다한데, 그래도 요셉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 보디발의 눈에 들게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을 보게 되면 요셉은 노예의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보디발의 집에 가정총무라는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죠. 이 가정총무는 쉽게 말해 그 집주인 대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집의 모든 살림살이부터 시작해서 재산까지 전부 다 관리하는 정말 높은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셉은 더 이상 이제 노예의 삶이 아닌 정말 번듯한 새 삶을 살게 되나 싶었는데 이 요셉에게 또다시 어려운 일이 닥쳐오게 됩니다. 우리 본문 7절 말씀을 같이 볼게요. 시작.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아멘. 자, 요셉에게 닥쳐온 어려운 일은 바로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본문 6절을 보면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라고 기록되는 걸로 봐서 요셉이 여러분 굉장히 잘생겼나 봐요. 예, 뭐 우리 이 시대에 막 연예인에 버금갈 정도의 그런 미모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잘생긴 청년이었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이 보디발의 아내가 이 잘생긴 청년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한 거죠. 어떻게요? 요셉, 우리 남편도 없는데 같이 놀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하지만 여러분, 요셉은 어떻게 했죠? 네, 아주 단호하게 그 유혹을 뿌리치고 이 보디발의 아내를 피해 다녔습니다. 그러다 결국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되는데 본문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할 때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아멘. 자, 어느 날 요셉이 이제 일을 하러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는데 마침 그날따라 그 집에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이 요셉을 유혹했던 이 보디발의 아내가 더 강하게 요셉을 붙잡은 거죠. 이제는 아예 요셉의 옷을 붙잡으면서 요셉 나랑 같이 자요 막 이렇게 요셉을 강하게 유혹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그 붙잡힌 옷을 그냥 버려두고 벗어버리고 그냥 그 집을 뛰쳐나온 거죠. 자, 그러자 이 보디발의 아내가 어떻게 합니까? 네, 원래 이 잘못된 사랑의 감정은 미움의 감정으로 변하듯이 보디발의 아내 역시도 요셉이 자꾸만 자기를 이제 피하고 멀리하니까 요셉 이제 더 이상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화가 난 거죠. 이렇게 마음을 먹어서 거짓말을 한 거예요. 뭐라고요? 요셉이 자기를 강간하려다가 실패하고는 내가 소리를 지르니까 이제 옷을 이렇게 내버려두고 도망쳐 버렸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집으로 돌아온 보디발도 이러한 아내의 말을 전해 듣게 되었고 이제 화가 난 보디발이 결국 요셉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는 요셉의 모습인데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러한 요셉의 상황을 보면 과연 이 요셉의 삶이 성공한 삶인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시나요? 전혀 그렇지가 않죠. 처음엔 형들에게 노예로 팔려서 애굽까지 오게 되었다가 이제 애굽에서 이제 조금 괜찮아지나 싶더니 또다시 이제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어떻게 보면 참으로 기구한 인생처럼 보이는 게 이 요셉의 삶인데, 왜 오늘 성경은 이러한 요셉을 가리켜서 형통한 자라고 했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여러분, 성경은 왜 요셉이 형통한 자였다라고 말하나요? 네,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는 형통한 자였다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삶을 볼 땐 참으로 기구한 인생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의 삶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했음을 알 수 있어요. 일단 오늘 본문 내용은 아니지만 처음 형들에게 노예로 팔릴 때도 보면 원래 형들이 요셉을 발견하고 처음 세웠던 계획이 뭐였습니까? 요셉을 그냥 죽여서 구덩이에 던지는 거였거든요. 하지만 르우벤과 유다에 의해서 그 계획이 변경돼가지고 결국 요셉은 노예로 팔려오게 된 거죠. 어찌됐든 생명을 부지하게 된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노예라는 신분으로 보디발의 집에 들어오게 되었지만 가정총무라는 굉장히 높은 자리에까지 올라가게 되었고요. 또 감옥에 가서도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돼요. 우리 본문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봐볼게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감옥 죄수들을 관리하는 그 간수장이 그 죄수 관리하는 일을 전부 다 요셉에게 맡겼다는 그러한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실제로 가능한 일일까요? 현실 세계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일에 가깝죠. 세상에 어떤 감옥이 죄수한테 죄수를 관리하라고 그렇게 맡기겠어요. 그런데 요셉은 그 일을 하게 되었고 그 모든 일 역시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거죠. 이처럼 여러분, 오늘 이 요셉의 모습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땐 분명 실패한 삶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의 삶 가운데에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고 모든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셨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듯이 나중에 요셉이 어떻게 되죠, 여러분? 그 감옥에서 만난 바로의 신하들을 통해서 이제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되고 결국 애굽의 총리라는 엄청나게 높은 관직에까지 올라가게 되죠. 뿐만 아니라 그 총리라는 자리를 통해서 가뭄으로부터 자신의 가족들, 즉 하나님이 선택하심으로 장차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이루게 될 그 자신의 가족들을 구원해내는, 그 하나님의 계획까지 이 요셉이 이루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를 통해 볼 때 결국 성경이 말하는 이 형통한 삶, 곧 성공한 삶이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세상적인 성공들, 뭐 부와 명예를 누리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온전히 이루는 삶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곧 성경이 말하는 형통한 삶, 성공한 삶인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 과연 이 형통한 삶을, 성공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우리 지금 이 형통한 삶을 살아보고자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함께 살펴보고 있잖아요. 어떻게 오늘 본문을 통해 볼 때 과연 지금 나는 형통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까? 어떻게 잘 모르시겠나요? 1차적으로는 그렇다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분을 구주로 믿는 모든 사람의 죄를 전부 다 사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예수를 믿는 그 모든 자들에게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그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 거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1차적으로 형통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자꾸만 이 1차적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 건 맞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형통함을 경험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성공을 우리가 날마다 맛보기 위해서는 우리도 해야 할 일이 하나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뭘까요, 여러분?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제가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어서 진짜 진짜 우리가 노력을 다해야 하는 그러한 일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온 내용을 다시 한번 봐보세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해 왔을 때 요셉 입장에서 그 유혹을 뿌리치는 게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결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일단 혈기왕성한 20대 청년 요셉이었으니까 그 정욕을 참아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을 뿐더러 만약 요셉이 그 보디발 아내의 요청을 수락했다면 그는 아마 가정 총무로서 누릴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혜택을 누리게 되었을지도 몰라요. 그렇게 아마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이었다면 100에 90은 그 유혹에 넘어갔을 텐데 요셉은 그러지 않았던 거죠. 왜요? 우리 본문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아멘. 그 일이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난 죄라는 것을 요셉은 알고 있었으니까. 여러분, 요셉은 누구보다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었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렇기에 그러한 유혹이 주어졌을 때에도 그것에 넘어가지 않고 보디발의 아내를 이리저리 피해 다니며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자 했던 거죠. 물론 그 일로 인해 이제 감옥에 가게 되긴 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감옥 생활을 통해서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형통한 삶이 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자 하시지만 만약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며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형통함을 우리는 경험할 수 없어요. 그건 마치 보물 지도를 거저 주셨는데도 내 힘으로 직접 보물 찾아보겠다고 이리저리 헤매이는 것과도 같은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고자 노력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분 뜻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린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형통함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항상 모든 순간이 다 좋다는 것은 아니에요. 요셉 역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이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뿌리쳤을 때 감옥에 가게 된 것처럼 때로는 말씀을 따라 우리가 열심히 살아도 괴롭고 힘든 상황에 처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우리가 말씀으로 살고자 노력한다면 하나님은 그 상황을 또 이겨낼 형통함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 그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을 온전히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현재 내 상황이 매우 좋든지 좋지 않든지 그것에 연연하지 말고 늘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파도가 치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자 그렇게 몸부림칠 때 하나님은 분명 그러한 우리의 삶을 들어 사용하실 것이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자 그렇게 정말 노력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인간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정말 우리의 삶이 그러한 형통한 삶이 될 거예요. 잠깐 있다가 썩어질 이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살려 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기억될 그 형통한 자들이 되기 위해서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